자, 타운하우스에는 B타입과 A타입이 있는데 우선은 B타입 방 세 개, 거실, 부엌, 화장실 두 개, 그 다음에 뒷마당. 예, 우선은 B타입 이제 들어왔습니다. 들어와서 이제 그 문을 열었을 때, 예, 이렇게 이제 그 타운하우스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예, 이렇게 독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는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보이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거실이 있습니다. 예, 요 이제 생수, 예, 이렇게 이거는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예, 피아노는 아니고 이제 냉장고, 그 다음에 이제 소파, 예, 그리고 이제 식탁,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, 이제 가스일까지 있습니다. 요게 이제 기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자, 첫 번째 방을 보시면 현재는 쓰고 있는 방을 보여드릴게요. 예. 침대가 있고, 이제 책상, 이제 옷걸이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설치한 거고요. 여기 있는 거는 원래 이제 여기 옷장, 여기 보이시는 거 갈색, 그다음에 침대 이렇게 있고, 자, 이제 바깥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에는 이제 세면대, 물론 이제 변기, 그다음에 이제 예, 더운 물 나올 수 있는 이제 이렇게 샤워 공간, 예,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쭉 들어가시면 화장실 있는 방이 있습니다. 이제 한국식 이제 안방 같은 개념이죠. 이렇게 어, 침대에 두 개, 그다음에 이제 에어컨이 이렇게 있고요. 그다음에 안에 보시면 예, 옷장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화장실, 화장실이 예, 변기하고 이제 샤워 공간이 있고요. 네. 요 기본 옵션은 이제 화장실하고 이제 옷장, 그다음에 이제 침대 두 개, 이제 에어컨, 예, 그리고 이제 책상하고 이제 저런 이제 그 캐비넷 같은 거는 이제 제가 산 거고요. 네. 그리고 다른 방을 봤을 때는 아, 이거는 세팅은 안 돼 있고 저희가 이제 지금 이제 그 건조 쪽으로 이제 쓰고 있는데, 이제 침대가 있고 이제 책상, 그 다음에 이제 옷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인원이 적으면 이제 공부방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. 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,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다음에 쭉 이제 끝에 이제 보시면 예, 뒷마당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빨래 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여기 이제 세탁기가 저 끝에 있습니다. 그래서 세탁을 하시고, 예, 날씨가 오늘 좋아서 예, 아마 한 시간이면 마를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예, 빨래를 하시면 되시고요. 네. 그리고 이제 정리해드리면, 자, 방 세 개, 거실, 부엌, 화장실 두 개, 안에 화장실 하나 있고 방에, 그다음에 바깥에 화장실 하나 있고요. 거실 이렇게 있습니다. 예.